자, 2단원 두 번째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에 대한 강의 살짝 시작할게. 자, 유리함수라는 거는 우리 유리수가 뭐였지? 유리수, 유리수 3분의 1, 뭐 5분의 1 이런 게 유리수잖아. 맞지? 여기에 유리식, 유리함수라는 거는 간단하게만 얘기하고 바로 넘어갈게. 유리함수라는 거는 요 3의 자리에 문자가 들어가 있는 거야. 이런 거. 5의 자리에도 뭐 이렇게 위에도 들어가도 돼. 이렇게 유리수의 형태인데 그 안에 문자가 들어가 있는 이런 걸 유리함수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, 그러면 무리수는 뭐였지? 무리수 루트 2, 루트 3, 루트 5 이런 거 무리수잖아. 맞지? 루트 함수니까 어디에? 그렇지. 무리함수는 루트 안에 이렇게 x에 관한 식 함수가 들어간 거야. X 안에 이렇게 함수가 들어간 이런 걸 무리함수라 그래. 이해갔니? 그래서 유리함수, 무리함수에 대한 강의 지금부터 시작할게. 자, 첫 번째. 자, 유리함수라는 건 도대체 뭐냐? 자, 정의는 이거야. 두 다항식이 있어. 두 다항식 A와 B가 있어. 자, 다항식이라는 건 어떤 거야? 다항식. 다항식. 뭐 x의 제곱 더하기 x 이런 거. 미지수가 들어가 있는 뭐 x 플러스 3 이런 게 다항식이야. 항이 이게 항이 항이 하나 이상 이런 걸 우리가 다항식이라 그래. 그래서 두 다항식 AB가 있는데 AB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뭐 B분의 A든 A분의 B든 이런 식으로 유리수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는, 자, 이게 우리 유리수지? 마치 유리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이런 걸 우리가 유리함수라고 하는데, 함수니까 어떻게 돼야 돼? Y와 X의 관계가 있어야지. 자, Y는 B에 x 플러스 1이라고 하고 A에 뭐 2x라고 하자. 2x 플러스 5 다 상관없어. 자, 이렇게 Y는 X와의 관계인데 분모에도 뭐가? 다항식이 들어가 있고 분자에도 다항식이 들어가 있는 이런 형태. 이런 형태가 우리가 유리함수라 그래. 근데 자, 그러면 이런 건 어떨까? 자, y는 x 플러스 1분의 3. 얘는 유리식일까 아닐까? 얘는. 자, 밑에 다항식이 왔지. 위에도 다항식이 왔어. 단항식이긴 한데 이렇게 식이 나온 거는 유리식이 돼. 유리함수가 가능한 거야. 근데 자, 이런 거 있지. 자, y는 3분의 x 플러스 1. 자, 얘는 어떨까? 얘도 밑에 3 단항식 항 왔고 위에도 왔는데, 자, 첫 번째, 두 번째는 유리함수가 가능해. 두 번째도 가능해. 근데 얘는 가능하지 않아. 왜 안 되냐면 얘를 분리하면 여기 x 앞에 1이 있으니까 3분의 1x야.
더하기 3분의 1. 얘는 다항식으로 표현이 가능해버려. 이건 안 돼. 근데 얘는 나눠지지가 않거든. 그래서 이거는 밑에 있는, 그러니까 밑에 분모에 x에 관한 식이 있으면 거의 유리식이 되고, 분모에는 숫자만 있고 분자에만 x식이 있으면 이거는 유리함수가 안 된다는 거. 이해갔니? 이거는 유리함수가 아니고 뭐야? 다항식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. 이해갔어? 자, 그래서 요거 헷갈리지 말고. 자, 그 다음 중요한 게 하나 있어. 그 다음 뭐가 중요하냐면, 자, 우리 유리수에서 분모는 절대 0이 되면 안 되지. 맞지? 유리수의 완전한 조건이잖아. 분모는 절대 0이 되면 안 된다. 자, 유리식도 마찬가지. 분모는 절대 뭐가 되면 안 된다. 0이 되면 안 된다. 그래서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1은 절대로 0이 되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와야 돼. 그러면 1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1이 절대 되면 안 된다는 거지. 자, 이 조건이 필요해. X는 마이너스 1만, 분모만 절대 0이 아니면 되고, y는 두 번째 거는 x 플러스 1이 절대 0이 되면 안 돼. 그럼 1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1이 0이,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되는 거지. 이해갔어? 자, 이 조건, 이걸 제외한 모든 수에서 다 가능해. 이해갔어? 자, 그러면 세 번째 거는 할 필요가 없지. 얘는 세 번째 거는 다항함수니까 3분의 1 x 플러스 3분의 1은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야. 그럼 얘는 어때? 정의역이. 지금 정의역 구하는 거야. 정의역. 얘도 정의역. 세 번째 거는 정의역이 어떻게 돼? 3분의 1 x 플러스 3분의 1이니까 x축 전체가 다 되지. 맞지? x는 실수 전체가 다 가능한 거지. 자, 그래서 유리함수는 쉽게 그냥 x나 x 플러스 1, 뭐 2x 이런 게 분모의 유리식이 들어가 있는 이런 형태. 이걸 우리가 유리함수라 그래. 분자 분모에 다 들어와도 상관없는데 분모에 반드시 x에 관한 식이 들어와야 되는 이러한 형태를 유리함수라고 하고, 분모는 절대 0이 되면 안 된다. 이 조건이 반드시 붙어야 돼. 이해갔니? 자, 이걸 가지고 이제 뒤에 한번 문제를 한번 접근해 볼게.